야, 맞나. 거무면 안 돼. 거무면 안 돼. 하나, 에라이. 네가 제일 좋아하는 그 아가미. 안 되나, 안 되나, 안 되나, 안 되나, 안 되나. 이, 이, 임무 되나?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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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만 뭐라. 뜯으라. 뜯으라. 내 뜯는다. 하나, 둘, 셋. 입을 꽉 물어라. 뜬다. 꽉 물어. 살만 삐지 먹네. 잘 삐지 물어. 와, 이 맛있는 거 좀 무죠. 에, 에라 좀 줄게. 줄게. 에라, 요. 에라, 요 물어. 대박인데, 와, 씨. 이거를 에라 못 준다. 이, 이 못, 너무 아깝다. 와, 진짜, 씨. 아, 그래도 한 미 줄게. 내, 그, 너 방송 진짜 살려주는, 이, 와, 이건 너무 아까운데. 어, 와, 씨. 와. 우리, 어, 에라이, 저, 에라이도 주라, 주라 하는데, 뭐, 에라이도, 어, 방송 살려주는 팬인데, 그래도 이 미기, 참 미기 줄게. 알았다, 미기 줄게. 존나 아까운데, 씨. 아, 잠깐만. 장 찍어줄게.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국 찍어줄게. 조금 먹어라. 존나 맛있지? 맞지? 끝나붙지? 와, 존나 맛있. 오케이. 우와, 와, 진짜. 내장 먹어봐. 와. 어, 어, 뭐, 뭐, 빨아라. 껍데기.
잘 먹어봐봐. 와, 걸쭉하게 지, 채직이지? 채직이지? 와, 졸라 맛있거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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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신 만나, 임마. 무슨 씨. 조용해, 임마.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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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라이, 뭐? 이거 한번 보여줄까? 와, 이거 너무 많은데. 졸라 맛있지? 맛있다니까. 아, 빨리 나올 것 같은데, 씨. 어, 가왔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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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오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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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빨아 뭐. 요, 문구 많이 있네. 아니, 있다. 아니, 있다, 있다, 있다. 이, 이 뭐고. 아, 이거, 게딱지, 그, 그, 수컷, 암컷, 그, 구분하는 그, 그 배. 이 배도 맛있나? 배도 크네, 이거. 배가 이 물기 있나? 와, 있네. 배여 안에요. 배꼽에도 물기 많네. 와, 많네. 아, 내장이 들어있네. 이게 있네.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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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와, 쫄깃쫄깃하네. 음, 음. 이거는, 와, 이거는 더 꽃이네, 이거는. 생선으로 말하면 백봉, 백봉 부위. 음, 백태 많이 없다. 역강이라서 그렇다. 아, 에라이 좋아하는 아가미. 딱 니 좋아하는 줄 알고 딱 왔네. 니 방송 보고 왔나? 방셀 하나. 어? 하나. 다무. 야, 진짜. 아니, 그, 왜, 사람 먹는 거를 왜 개그치 쳐다보노? 아, 미안하고로, 씨. 내 혼자만 먹는다고 또 시청자분들 또 구독자분들 또 지랄한다, 이가. 와, 이 또 안 먹이주면 또, 또 시청자도 지거든. 와, 와, 아, 와, 아깝다. 존나 아깝다. 아, 아, 있어. 와, 근데 이 내 마누라 내 여자친구도 못 주겠다 이거는. 와, 지묵지. 하나. 좋게 나가라, 씨. 나가라. 아, 족같네 진짜. 맛있지? 진짜 맛있지? 와, 진짜 맛있지? 이거는 그거 몸통 사이에 붙어있는 점막이거든, 점막. 이것도 맛있다, 이것도. 음. 안주가 없는데 이거 뭐, 뭐 끝인데. 아, 저, 저, 저쪽에 있네. 아, 씨. 아, 다 빨지 말고 그 끈덕이 담가라. 야야야야, 끈덕이. 끈덕이. 와, 이, 이 내모했다. 니, 야, 니 근육 힘주지 마라. 힘주지 마라. 니 그 근육 그 사진 찍으러 갈라. 그 뭐더라, 사진 찍는 게. 근육 그. 아, 바디. 바디 플라워 찍, 찍으러 가나. 야, 임마!
라면 끼리자.
아, 네, 배부르다. 아, 미치겠네, 진짜. 하, 라면. 라면 기름이 이천 개. 아, 내 돌아보겠네, 진짜. 여 라면도 없고. 라면이 하나 있었긴 있었는데. 어디 있던데. 내 몰라. 왜 여 라면이 여 왜 있지? 아, 냄비도 있네. 냄비 다음에 기름 물라고 사나. 아하. 하. 됐다. 저번에 용수이하고 버크하고 놀다가 갔던 그 작년에 먹었던 물, 일 년 된 물, 요거 먹으면 되겠네. 야, 그 라면 끓이는 신용만 할게. 안 무진다. 배불러가 안 무진다. 딱 이, 그 끓이는 순육만 하자. 이천 개 받고 먹티 하자. 그거는 투입. 저번에 쇼핑 한번 하고 하나 사놨지. 아, 여기서 먹네. 여기서 먹네.
더럽네. 결벽증 있으니까 좀, 좀 닦아가지고 깨끗하게. 아, 이거, 이거 그냥 먹어도 되는데. 이거 나중에 먹어도 된다, 이거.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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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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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손잡이, 그 발가락. 오, 씨, 이거 해야지. 이 소주 한잔 해야지. 아, 발가락 맛있다. 발토. 깨는 집게발이 제일 맛있다, 맞지? 우라야 돼. 이것도 좀 우라가. 국물 다 우라놨습니다. 우란 거 좀 꺼내고. 저같이. 딱 어디 있노? 라면 다 됐다. 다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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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안 된다. 조금만 안 된다. 아이, 꺼야 되겠다. 물 꺼야 되겠다. 아이, 짜겠는데. 아씨. 야, 또 라면 냄새 또 맡으니까. 또, 이, 또, 이, 또, 이, 또, 아니, 아니, 이거 또 술 한잔 생각나네. 하나씩. 아, 젓가락이 안 되네. 아, 아, 이거 더럽겠네. 아씨. 아, 젓가락이 더럽겠네. 에이씨, 모르겠네. 조금.
별표 딱꿍 별표님 애드벌룬 열 개 감사합니다. 오방 개딱꿍에 덜어가 드세요.
아, 짜다. 아, 짜다. 국물 쪽에 물 좀 넣어야 아, 짜다. 아, 너무 짜다. 에이씨, 너무 더럽다. 장갑이 더 더럽네요. 블랙 해프라.
음. 아, 라면 무지네. 에, 몰라. 아. 어. 와, 맛있지? 맛있지? 맛나지? 하나. 하나. 에라. 에라, 이 새끼 또 면치기 또 어디서 배워왔나? 이거 어디서 배웠나, 저거? 아니, 저, 어디고, 저, 미국 게리트 학교에서 배워가 왔나? 아, 개바트. 아, 게리트가 아니고 개바트. 깜빡했다. 개바트. 아, 저 완전히 엘리트거든. 어, 게, 게리트거든. 근데 좀.
별표 하라 별표님 별풍선 이천 개 감사합니다.
아, 고맙다. 안. 국물 안 좋아하시지? 와! 와, 좋네.
넣었다 뺐다 처지기네.
와, 국물이, 게, 그, 게라면, 뭐, 저, 홍게라면, 고동라면, 어, 낙지라면, 문어라면, 와, 이래서 그런 말이 다 붙은 것 같은데. 좆도 맛없다! 진짜, 진짜 좆도 맛없다! 너, 좆도 맛 똑같다, 그냥. 라면 맛이지. 본연의 맛이 맛있지. 그냥 라면 맛이다, 라면 맛.
흘린 거 보여줘요.
흘린 거 뭐 보여주는 씨, 흘린 거, 씨. 나 바닥 보여줄게 뭐 있노, 이. 뭐? 이게 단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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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뭐.
내 그, 요, 내 그 컨텐츠 할 수 있게 집게하고 뭐 가위하고 칼하고 수다하고 물하고 왜 다른 거 없는데? 뭐가 궁금한데? 어? 뭐가 궁금한데? 봉신 니가 처먹고 간 조개 씨나 니 조개 이 조개 처먹고 간 거, 이거하고 뭐가 중 뭐가 궁금한데? 이렇다 그냥 대선내 박스 사난 가고 이, 이 하우스 이 하우스하고 연통 이거 이거 연기 올라가게 연통 이렇게 크게 만들어 놓은 거하고 요 수, 수, 수채다가 요 연기 올라가면 요 크게 만들어 놓은 거하고 이거 내가 안 보여주지. 옛날에는 많이 보여주고 그 초심 이래가지고 잘 안 보여주지. 다 보여주고 했거든. 예, 오늘 저 깨택제하고 아, 깨 이거 저 킹크랩 이거 시청자 선물해줘가지고 저 숯불에 구워 먹는데, 와 이거는 와 이거 진짜 완벽하네요. 아, 지금 진짜 완벽하게 잘 먹었다. 와, 진짜 너무 어, 잘 구웠는지 잘 그 요리를 잘했는지 몰라도 아, 너무 맛있게 잘 먹었네요. 아, 와, 요건 다음에 한번 더 해 먹고 싶네. 아,
냄비 대가리에 써주세요.
예, 오늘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예, 들어가십시오. 돌아보네 진짜. 아니, 씨, 너무 많은데. 막잔 한잔 하십시오. 잘 몰라. 잘 먹습니다. 안녕, 우리 구독자 팬분들 안녕. 아, 내 미치겠네 진짜. 아, 씨. 아무것도 안 보이노, 씨. 마! 빨지 마라! 그, 냄비를 빨고 있네, 씨.